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수이코인입니다. 최근에 해킹 피해가 있던 탈중앙화 거래소 시터스가 발빠르게 사태 수습의 전략을 가하면서 피해자 보상을 해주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수이의 정말 발빠른 대응이 지금 추가 악재를 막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해킹 사태로 악재는 터졌어요. 근데 이 해킹 사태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없었다. 근데 이제부터는 보안성이 강화되는 블록체인 시장에서 이런 악재를 어떻게 대비해주는 모습이 나오는지에 따라 수위의 상승과 하락이 나온다. 근데 저는 그 전에 먼저 말씀드려요. 이미 수위의 세력들은 수위를 추가 하락보다 지금 떨어지는 걸 셀가로 기회로 삼으면서 매수를 해주고 있다. 자, 지금부터 정확히 모든 데이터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여주고 지금 수위의 물량을 왜 담아가고 있는지 지금부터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절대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영상 후반에 아주 중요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만 받아보셔도 유월 알트 대불장 지금부터 준비하셔도 충분히 수익 나기 때문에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준비하기에 앞서 구독자분님들을 위해 특별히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고수가 되고 싶은 코린이를 위한 코인 입문서 우리는 개미가 아니다. 바로 제가 직접 작성했고요. 자, 맛보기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시장에서 나오는 반복적인 패턴들 실제 코인 차트에 대입해서 정말 활용도 방법까지 아주 쉽게 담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아셔도 손실은 줄이고 수익률은 강하게 높일 수 있습니다. 저희 영상 하단 더보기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통해서 바로 백 퍼센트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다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안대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말씀드린 대로 수이코인이요. 최근 해킹 피해 시터스죠. 말 그대로 수이 기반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지금 피해자들에 대한 보상 계획을 발빠르게 하면서 악재는 터졌어요. 근데 정말 발빠르게 해결을 시도하고 있다. 특히 다시 한번 천만 달러를 투입해 보안 강화 계획을 세우면서 오히려 홀더들은 긍정적인 방향을 보이고 있어요. 자, 이더리움 해킹 사태나 이런 아주 크진 않았지만 수이코인의 해킹 사태에 따라서 어때요? 당연히 조정 구간은 나와야 되는데 지금이 조정 구간 최하단 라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볼린저 밴드 하단 라인에 정확히 걸쳐서 이백일선 이평까지는 약간의 추가 하락은 분명히 나올 수는 있어요.
왜냐면 지금 시장 이번 주 눌림목이 나온다라고 제가 아주 중요한 정보 저희 정보방에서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overshooting, 오버하락인 여기까지는 내려올 수 있지만 적정 수준은 지금이 딱 매수 급소에 걸려있다. 결국에는 큰 이탈은 없을 거다라는 거예요. 왜냐? 제가 그냥 카더라가 아니라 항상 저희 정보방에 분석해드리는 제가 수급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건 수이의 월봉이요. 제가 우선 월봉을 왜 보여드리냐면 이제 이번 주 사 일 뒤면 월봉의 마감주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시 한번 상승 이후 눌림목 이후에 재반등 타점 중요한 게 이번 영상 후반에 제가 말씀드린 아주 중요한 세력봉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말씀드릴 예정인데, 자, 이렇게 여기서 다시 한번 월봉이 정확히 사천팔백 원 부근까지 남은 사 일 동안 말아 올려준다면 정확히 W자 패턴형으로 다시 한번 빗각에서 재반등이 나오는 타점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바닥권에서 올라와주고 상승권에서 남아주는 지금 타점, 다시 한번 재반등 타점이 있는 지금이 바로 공격적으로 담아가 볼 자리다. 최근 이번 달에는 어쩔 수 없이 해킹 사태로 빠졌지만 최근 바닥권에서부터 올라오는 동안 좀 강하게 매수 주체가 존재한 만큼 우리는 타점을 잡아가 보면 좋다. 저가 매수 지금 당장 들어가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 들어가셔야 된다. 그 이유는 바로 뭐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기관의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리플은 계속해서 보시는 것처럼 기관의 플로우들이 빠지고 있는데 수이는 지금 점점 증가하면서 아주 좋은 수치로 매수 주체를 올라와주고 있어요. 거의 비트, 이더리움 다음 수준으로는 바로 수이가 좀 강하게 수급 기관들이 매수해주고 있는 만큼 추가 상승 여력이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부터 요런 타점 궁금하시다 하는 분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결국에 정보가 돈이 되고요. 그 정보를 돈으로 해석하고 그 지표에 데이터 기반으로 만든 사람들만 돈을 만들 수 있다. 자, 지금부터 저희 영상 하단에 간단한 구독자 인증 링크 눌러주셔서 간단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한대표 수급 정보방에서 제가 모든 이야기 전달드리고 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저희 정보방, 지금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다들 유월 수급 체크를 정확히 해주면 가장 좋다. 이번 주는 제가 말씀드렸죠. 시장이 약간 흔들릴 것이다. 바로 그 이유가 뭐다? 이번 주에는 인플레이션 발표 지표들이 몇 개가 앞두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태까지 급등이 나왔던 시장이 약간은 숨쉬듯 눌려주면서 움직임이 나올 거다. 우리는 이때 뭘 하셔야 된다?
유월 대불장이 올 마지막 저가 매수 기회, 세일가 매수 기회가 온다라는 걸 분명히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 영상 보시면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고요. 수이코인과 같이 저는 말씀드려요. 수이는 솔라나 기반 코인으로 말 그대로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좀 강력한 임팩트 있는 영향력을 끼치고 있어요. 지금 결국에 우리가 쓰고 있는 뭐 업비트, 뭐 빗썸, 바이낸스는 중앙화 거래소면 결국에 블록체인의 끝판왕은 탈중앙화 거래소다란 말이에요. 개인 간 거래, 피투피 거래가 결국에 목적이에요. 근데 지금 시터스 같은 부분, 이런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수이코인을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만큼 수이의 기관의 자금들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부터 우리는 수이 기반 코인뿐만 아니라 유월에 있을 alt 불장에 강력한 움직임 하나가 나오고 있다. 바로 보다 내일부터 있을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진행되고 있다. 트럼프의 중대 발표와 함께 제도권, 금융권의 암호화폐 통합 이야기가 나오는 만큼 역대급 트럼프가 준비한 재료들이 움직여줄 것이다. 언제? 이번 유월의 alt 시즌에 맞춰서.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저희 정보방에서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월간 수익률이 보통 오월에서 구월 평균 average가 이렇게 빠진다. 그 뜻은 뭐예요? 비트 중심의 시장에서 alt 중심의 시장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요렇게 공격적으로 alt 중심의 시장을 준비하셔야 된다라는 걸 저는 계속해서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저는 오월 초부터 지속적으로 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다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아실 거예요. alt 불장 온다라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강력하게 올 alt 불장 공략해 보실 만한 자리가 나왔다. 이천이십 년 골든 크로스 열리고 이천이십사 년 열리고 그 다음 연도 어때요? 역대급 흔들면서 대불장이 나왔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있을 alt 대불장이 사 년 만에 찾아온 만큼 다시 한번 모든 시그널이 그냥 alt장이 아니라 alt 대불장이 온 시그널, 골든 크로스까지 떴다라는 점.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는 고래의 움직임을 조금 주목해 보셔야 된다. 왜냐? 최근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만큼 어때요? 비트가 사기라던 제이피 모건 또한 이렇게 지금 코인판으로 들어오면서 역대급 기관 수요가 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수이의 기관 자금을 보여드린 거다. 자, 지금부터 비트 dominance 현재 하락은 과거 이천이십일 년 alt 시즌의 대불장을 만든 만큼 뭐다?
강력한 alt 대불장이 오는 걸 준비하셔야 된다. 자, 지금부터 간단하게 정리드리면 비트 도미넌스의 하락은 현재 비트의 강한 상승이죠. 그러면 어때요? alt는 폭등이 나오기 직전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거 이제부터 공식으로 외우셔야 돼요. 비트 도미넌스의 하락 전환은 alt장의 대표 신호로 지금부터 alt 불장 준비하셔야 바닥권에서 담아갈 수 있다. 제가 말씀드린 세력봉 업비트에서도 계속해서 매집을 해주고 있는 세력들의 흔적이 포착이 된다. 이런 종목들이야말로 상당히 이천이십오 년 초반부터 매집을 해준 종목으로 바닥권에서 기관의 매집세가 이제 횡보 이후에 이 차 파동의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희 영상 하단에 간단한 링크 눌러주셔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저 안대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모든 내용 백 퍼센트 무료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이시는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로 간단한 구독자, 구독자 전용 소통방이기 때문에 저는 수급 문제 때문에 구독자님들에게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린 유월의 히든 종목 지금 다들 받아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